옛날 한 생원이 여러 사람과 북한산 상추지행을 하려는데 숭례문 안에서 한중을 만났다. 생원이 묻기를 너는 어느 절에 있느냐? 하니 중이 말하기를 소승은 태고사에 있습니다. 하였다. 생원이 말하기를 너의 절에 어떤 볼만한 서적이 있지 않느냐? 하니 중이 말하기를 별로 볼만한 책은 없으나 다만 각목 한질이 전해 오는 것이 있습니다. 하니 생원이 매우 좋아하며 말하기를 내가 바야흐로 그것을 보고 싶으니 내가 가서 예닐곱 책을 빌려 중흥사로 오거라. 나는 의당 그곳에서 묵을 것이다. 한즉 중이 곧 본절로 돌아가서 생원이 책을 빌려달라는 일로 주지승에게 말하였는데 주지승이 말하기를 양반이 보고자 한 바에는 역시 가지고 가서 본 뒤에 찾아옴이 옳으리라 하니 중이 이에 7권의 책을 중흥사로 가지고 가니 날이 이미 어두컴컴해지고 있었는데 생원이 그를 보고 기뻐 가로되 너는 과연 신의가 있구나 하니 중이 말하기를 생원님의 분부를 감히 어길 수 없어 가지고 왔습니다만 이제 밤이 되었으니 어찌 보시겠습니까? 하니 생원이 말하기를 노인이 절에 들어 묵을 것을 헤아리건대 목침은 불편한 연고로 이 책을 빌려 하룻밤 편안히 베고 자고자 하니 내일 아침 도로 가지고 감이 좋겠다 하니 중과 여러 사람들이 배를 움켜잡고 웃더라.